대전광역시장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면서 우리 대전 시민들께 다시 한번 그 육동일의 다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음, 처음으로 어, 이 시장, 물론 뭐 시장 선거뿐만 아니라 이 시, 선거라는 곳에 처음 출마하게 돼서 어, 긴장도 좀 되고 어, 뭐 여러 가지 준비는 많이 했다고는 합니다만, 예, 오늘 아주 저로서는 뜻깊은 그런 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앞으로 제한적이나마 우리 대전 시민들을 직접 만나 뵙, 만나 뵙고 그동안의 제 생각과 제 정책을 에, 말씀드릴 기회를 갖게 돼서 설레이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제 백오십만 대전 시민들을 모시고 미래를 이끌 대전시장이라는 막중한 역할과 책임을 생각할 때 무거운 사명감도 다시 한번 절감을 합니다. 에, 저는 이번 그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치면서 이러한 그 역사적 사명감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는 각오와 자세를 간단히 다음과 같이 다짐하고자 합니다. 우선 저는 그 예비 후보자로서 이 공직선거법에 규정한 법규를 엄격하게 준수하고 예비 후보자로서의 양심적인 자세와 사명감으로 이번 지방선거에 임함으로써 육사 지방선거가 깨끗하고 공명정대하게 치러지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 이번 선거는 대전 발전의 중대한 전환기에 실시되는 대단히 주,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구태의연한 혈연, 지연, 학연, 금연 같은 이 선거를 단호히 배격하고 어, 반드시 후보자의 자질과 역량이 검증될 수 있는 정책과 공약 경쟁 중심의 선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타 예비 후보들에게도 강력히 촉구합니다. 에, 지금까지 입당, 출마 선언 시에 시민들께 에, 제시한 여러 정책과 약속들은 오랜 기간에 철저히 준비를 거쳐서 마련한 것이만큼 앞으로 꼭 지켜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기울일 것입니다. 또 저는 앞으로 직접 만나 뵙게 될 대전 시민들과 보다 겸손한 자세와 겸, 겸허한 마음으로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고견을 듣고 또 적극 수용해서 보다 현명하고 올바른 정책과 공약을 확정해 나갈 것입니다. 끝으로 저는 현명한 정책의 힘, 진정한 소통의 힘, 그리고 강력한 실천의 힘을 갖춘 힘 있는 시장이 돼서 앞으로 힘찬 대전, 힘나는 시민들이 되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바칠 것을 다시 한번 우리 시민들께 엄숙히 다짐합니다. 어, 대전 시민 여러분, 이, 이번 지방선거에서 올바른 선택을 통해서 어, 대전 발전의 전기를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힘내시고 어, 용기를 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예비 후보 등록이 끝나면 저 선거 캠프, 예비 선거 운동 캠프는 샤크존입니다. 샤크존 이 층에 사무실을 마련했고, 어, 그 법적으로 허용된 프랭카드는 그 샤르프, 아, 저, 그 샤크존 건물에 이렇게 오늘 아마 열한 시, 열두 시경에 이렇게 내걸 걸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 궁금한 사항이나, 어, 직접 뭐 확인할 사항이 있으시면 한번 우리 샤크존 선거 캠프에 오셔서 그 건물도 한번 둘러보시고 그 현수막도 한번 보시고 또 더 구체적인 질문 있으면 오셔서 한번.
가장 먼저 이- 등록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죠.
글쎄요, 뭐 그 일 번을 제가 등록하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막상 뭐 제 첫 번째 등록을 하고 보니까 어, 더 설레이고 또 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뭐든지 처음 하는 것이 제일 어, 의미가 있고 또 중요하다고 하니까 이 첫 번째 등록한 이 마음과 이 자세를 이번 선거에 끝까지 유지해서 선거가 깨끗하게 치루어지고 또 일 번 등록한 사람이 일 등 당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오늘 몇 시에 나오셨어요?
오늘 여덟 시 한 반에 나와서 여기 한 사십 분에 올라왔습니다. 그 추첨을 하지 않으면 뭐 전날이나 뭐 밤새도록 하려고도 했는데 다행히 추첨을 한다고 그래서 아홉 시 맞춰서 오게 돼서 다행입니다.
첫 일정은 어떤 걸로 잡으셨어요?
아, 오늘, 어, 여기 끝나면요, 우리 기자분들 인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그 현충원 참배를 하고 또 유성시장에 가서, 어, 상인들을, 오늘 장날입니다, 유성. 그래서 상인들을 뵙고 거기서 점심시간을 갖고 이제 오후에 캠프에 들어가서, 어, 점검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그 오후 한 네 시쯤 우리 시청 기자실에 가서 한번 인사를 드리고 또 시간이 허용, 허용하면 우리 시청 공무원들께도 제일 먼저, 어, 이 등록 인사를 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 또 저녁에는 기타 이제 뭐 그 원로분들 또 그 종교계 인사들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오늘도 그렇지만 이제 내일부터 뭐 하루 종일 일이 빡빡하게 스케줄이 잡혀 있어서 어, 가급적 기자분들하고는 뭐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만났으면 하는 그런 계획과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